안녕하세요. 배지 원장입니다. 자, 오늘 소설 들어갑니다. 이상의 날개요. 자, 소설은 항상 줄거리를 파악하려 노력해야 된다. 그래서 인물 나올 때마다 누구누구누구 출연, 관계. 그래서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요거 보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상의 날개는요. 어, 사실은 막 줄거리랄 게 없어요. 뭐 줄거리를 찾자고 하지만 줄거리가 아주 막, 막 뚜렷, 있긴 있죠. 있지만 그것이 막 뚜렷하지도 않고, 그리고 그러니까 말할 게 별로 없는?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필기는 해드릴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페이지 십일 페이지 교재에 있는 부분이야. 요걸 출발점을 제가 출발할 건데, 그렇게 딱히 줄거리랄 게 뭐, 뭐 계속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 알고 있지요? 대표 특징이죠. 의식의 흐름 수법입니다. 자, 의식의 흐름 수법에 정말 대표 주자, 대표 소설 하나만 꼽아보세요. 그러면 전 이상의 날개를 불러요. 그 정도로 유명한 소설이니까 만약 이 작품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아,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하자가 의식의 흐름 수법이고요. 요걸로부터 출발해서 이 작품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의식의 흐름 수법이라고 하는 건 얘들아, 의식이 사고가 흘러가는 대로 쓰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의식을 쓴, 의식이 나와 있는, 사고가 나와 있는, 내면이 나와 있는 작품들은 많아요. 그걸 다 의식의 흐름 수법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고가 많죠. 뭐 나는 생각했다, 이랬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했다, 아 그랬던가, 나는 왜 그때 그랬는지 모르겠네, 이제야 깨달았다, 이렇게 많죠. 하지만 그런 것들은 모두 다 어, 원인과 결과에 따라 논리적으로 사고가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의식의 흐름이라 하지 않고요. 이런 소설처럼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얘기했다가 갑자기 저 얘기를 하고 <laughs> 그래서 이상의 날개 소설을 읽으실 때는 우선 첫 번 드는 생각이 두 가지거든. 첫 번째가 지루하다. 뭐래? <laughs> 이런 생각? 여러분들 구보씨의 일일 알고 있잖아. 그 소설도 똑같잖아요. 요런 작품들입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연상되는 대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 얘기 저 얘기를 그냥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딱히 막 뚜렷한 줄거리나 그 원인과 결과의 필연성에 의해서 막 이야기가 전개되지 않는 아쉬움이 있는, 하지만 그 자체가 특징이에요. 서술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열된 내면의식을 자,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시대는 천구백삼십 년대. 이상이 말하고 싶었던 건 천구백삼십 년대 우리 지식인들의 분열된 의식이요. 그러니까 자의식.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바는 사실은 잘 살고 싶죠. 지식인으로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망해져 가고 있는데 천구백삼십 년대 어떻게든 무언가 하고 싶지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그래서 마구 손 놓고 지내게 되는 그러한 삶의 단면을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걸 분열된 자의식을 보여주자 보니까 의식의 흐름수법을 쓰게 됐고, 자, 어떤 내용으로 그걸 보여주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전반적인 소설 특징 알고 있지 얘들아? 우리 지문 이비에스에 나온 지문이 꼭 수능에 나오란 법은 없어요.
이상해가 날개가, 이상해가, <laughs> 이상의 날개가 나왔지만 요 지문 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설명 좀 잠깐 들어가 볼게. 자, 이상해, 여기에서 이상이 말하고 있는 건 뭐냐면 우선 방으로부터 출발을 해요. 이 방의 이미지는 긍정적인 이미지 아니에요. 사실은 이 소설은 거의 전반적으로 부정적인 이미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왠지 우울하고 탁하고 그리고 막 무기력하고 힘없고 읽는 사람조차 힘을 뚝뚝 떨어뜨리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방이 있는데 아랫방은 해 하나 들지 않는 방, 윗방은 그나마 해 쪼가리라도 들었다가 사라져요. 그나마 났지만 그나마 난 것이 바로 아내의 방이고요. 해가 들지 않는 방이 나의 방인 거예요. 이렇게 나누어질 수밖에 없다는 건 나는 일하지 않아요. 해도 들지 않는 방이 내 차지인 건 당연한 거야. 왜냐하면 나 일거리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매우 무기력하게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간다면 아내는 뭐 정상적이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어쨌든 직업이 매춘부입니다. 몸을 팔아서 돈을 벌고요. 그걸로 어쨌든 이 사람 용돈도 조금씩 주고 그리고 생활을 하는 거니까 아내가 아무래도 돈을 경제적인 활동을 하니까 이게 더 정상인 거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방에서 하루 종일을 보내는데 이게 더 비정상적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내가 훨씬 나보다는 우월한 위치에 있는 그런 존재라고 보여지고요. 나는 거기 아내한테 종속되어 있는 그런 위치이자 존재로 나옵니다. 아랫방의 이미지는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와의 나는 단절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나는 사회생활을 하지 않겠다. 밖에 나다니지도 않아. 그냥 집에서만 방에서만 방에서만 방에서만. 그러다가 아내가 살짝 방을 자리를 비우잖아. 외출을 하잖아. 그때만 살짝 윗방에 갈 수 있어. 아내 방에 갈 수 있어. 이것도 문제 아니야? <laughs> 이것도 문제잖아. 아니 같이 사는 부부끼리 아내가 없을 때만 아내 방을 들어갈 수 있다는 건 문제죠. 그러니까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부부관계를 보여주는 거고요. 어쨌든 여기에 와서 하는 게 뭐냐면 우리 지문에 나와 있어요. 돋보기라든가 아니면 아내 화장품이라든가 이런 거 가지고 장난해요. 그냥 노는 거. 그래서 윗방은 나에게 있어서는 유희의, 유희, 유희, 유희의 공간입니다. 그냥 노는 이미지. 그래서 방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이야기가 앞에 부분 상당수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이, 화, 이 서술자의 생활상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아내조차, 아내한테조차도 종속돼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무기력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거야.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잖아. 그러다가 그러다가 여기 우리 지문에는 안 나와 있지만 얘가 이제 잠깐 외출했다 오고 이러면 아내가 남자하고 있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이제 매춘을 한다는 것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아내가 그래서 남자 손님이 오면 잠깐 자리를 피해주고, 이게 사실 정말 정상적이지 않지요. 부부인데. 그러다가 그러다가 자기가 이제 몸이 아프거나 뭐 이러거나 하면 아내가 약을 주는데 그 약이 아픈데 먹는 아스피린 같은 감기약이나 이런 게 아니라 수면제라는 걸 알게 됩니다. 아내 입장에선 얘를 재울 필요가 있었겠죠. 뭐 어쨌든 그러다 보니 그것 때문에 약간 충격을 받아. 그래서 거리로 나와서 많은 생각을 하죠. 뭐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하면서 아내의 거리로 나왔어요. 거리로 나와서 아내의 의도를 파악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체 뭐야? 왜 그러는 거야? 왜, 왜 나한테 약을, 그 약은 뭐야? 그리고 수면제라면 왜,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전까지는 완전히 그저 있는 그대로의 무기력이었다면 이걸 파악하려고 노력한다는 것 자체가 무기력한 지금의 현실이요. 그러한 현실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러한 의지를 아주 약간이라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생각을 하다 끝난 끝에 이 미시코시 옥상으로까지 오게 되는데, 미시코시 옥상은 어떤 공간이냐면 성찰을 하는 공간이야 라고 우리가 표현을 할 건데 제가 이따 보여드릴 거거든요. 성찰을 하는 공간이야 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와서 자신의 이십육 년의 그 이전 자신의 삶도 생각하고 돌이켜보면서 자신의 삶도 성찰을 하고 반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성찰하는 공간으로서 활용이 되는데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어느 지문이 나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전반적인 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은 하고 있지만 만약 이게 내신에 건 어디에 건 나온다면 이 부분만큼은 나올 것이다. 한 부분 쪼가리로 나오는 한이 있어도. 그러니까 여기 정말 중요한데 미시코시가 뭐냐면 백화점 이름이에요. 지금은 없죠, 당연히. 천구백삼십 년대에 있었던 백화점 이름이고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있었던 백화점 이름이라는 건 아, 그래서 시대적 배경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단어겠구나 라는 거 우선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여기에 와서부터 얘가 이제 자신의 생각을 하고 성찰합니다. 성찰을 하려고 보다 보니 그러던 와중에 여기서 얘가 금붕어를 봐요. 금붕어에 대한 얘기는 얘가 제가 이따 지문 보면서 다시 한번 얘기할 건데 그때 주의해야 돼. 왜냐면 내신용으로 굉장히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서. 그런데 어찌됐건 금붕어를 보면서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자신과 비교하게 되고 보면서 아, 금붕어는 이렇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건 이 금붕어가 성찰을 하게 만들어주는 매개체가 되더라. 그래서 얘도 시험 문제로 다뤄지기 아주 좋고요. 그리고 나서 얘가 금붕어를 보고 나서 이렇게 저렇게 있다가 보니까 사이렌 소리가 어디선가 뚜뚜 하고 들리는 거야. 정오의 사이렌 소리가 들리면서 아, 퍼뜩 뭔가 정신이 드는 거죠. 내 삶에 대해서 그동안은 이렇게 살아왔다면 퍼뜩, 뭐 지금 이 순간 정신이 드는 거지만 전체 삶 속에서 자신을 성찰하다 보니까 퍼뜩 자신이 다시 한번 각성을 하게 되는 그러한 매개체로 작용을 하고요. 그래서 사이렌 소리를 들으면서 날개 얘기를 하지요. 사실 제목이 날개인 거 알고 있잖아.
저거 요거 이쪽으로 좀만 옮길게요. 제목이 날개인 거 알고 있잖아. 금붕어는 제가 이따 얘기할 겁니다만 사이렌도 날개도 여기서는 이제 긍정 소재 유일하게 뭐 굳이 얘기하자면 사실은 얘들아 이 방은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공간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와서 이제 드디어 사이렌 소리를 들으면서 각성을 하고 그러면서 맨 마지막 부분에 날개라는 단어, 우리 지문에 아쉽게도 이 부분이 없어요. 우리 지문에 없는 거지 여러분 내신이나 수능에 안 나오리라는 건 아닙니다. 아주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게 요 끝부분이거든요. 우리 지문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근데 이 부분이 나올 것이고 날개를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날개야 돋아라, 날개야 돋아라, 날자 날자 날아보자꾸나. 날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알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조금 더 움직임이 있는, 그래서 난다는 건 상승적 이미지. 사실 이 소설의 맨 첫 스타트 부분 얘들아 알고 있니? 그 유명한 대사 있잖아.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를 아십니까? 로 출발을 해요. 나의 그 대사로. 그러니까 천재인데 자긴 지식인인데 나름 박제가 된 거죠. 굳어버린 의식이건 삶이건 뭐건 다 굳어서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사는 그렇게 되었었는데, 그러니까 움직임이 없었잖아. 그런데 이제 뭔가 더 날아서 조금 이제는 희망을 조금 더 찾고 이제 다시는 다시 한번 찾아보자라는 이미지로 이야기를 하는 거라서 이게 제목이자 주제를 상징하는 것이자 가장 중요한 단어겠지요. 소설의 맨 마지막 부분이 이 부분이 안 나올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날개 여기다가 제가 좀 써볼까요? 요 밑에다 쓰면 되는데 여러분 교재에는 제가 자리가 없어서 날개에 대한 이미지를 쓰자면, 그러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본질적인 자아를 이제 한번 제대로 찾아볼까? 본질, 내 내면에 정말 내가 원하는 자아는 이렇게 무기력하게 사는 건 아닐 거 아니니. 사실 누구나 그렇지요. 제대로 한번 살고 제대로 지식인으로서 활동을 하고 살고 싶었지만 못했던 거지요. 그렇게 분열돼 있었거든, 자신의 자의식이. 난 제대로 살고 싶어. 그런데 살고 있지 않아. 이게 분열된 자아야. 그래서 본질적인 내 내면에 정말 제대로 된 자아를 이제 한번 찾아볼까? 그래서 이제는 자유라든가 이상이라든가 좋은 단어 갖다 쓸까요? 뭔가 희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번 제대로 찾아보자라고 하는 의지를 불태워주는 단어기 때문에 동그라미이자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게 뭐 세모로만 끝나는 소설은 아니거든요. 됐지? 막 줄거리가 화려하게 있진 않지만 아, 각각에서 이야기하고 의도가 명확하게 우리는 좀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요. 왜냐하면 소설이 쉬운 건 아니에요. 의식의 흐름이다 보니까 막 똑똑 떨어지게 쉽게 서술이 안 되어 있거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이걸 보고 지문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법 아시죠? 저 이거 좀 지울게요. 공부하는 방법 아시죠?
항상 지문은 이 전체를 나하고 공부하고 이비에스일 때 경우야. 그래서 이런 작품이야. 아, 이런 게 중요한 부분이었구나를 우리가 정확하게 기억을 했다면 이제 중요한 부분 지문을 읽어가면서 여기에서 의도하는 바, 여기에 표현의 방식, 그 상징하는 바 이런 것들을 정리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제가 지문을 보여주되 다 읽지 못한다는 거. 왜냐, 우리는 이거 굉장히 한 작품다. 한 시간짜리가 아니야. 이십 분짜리로 한정되게 가고 있다는 거 미안하게 생각하면서 자, 중요한 부분만 들어가겠습니다. 자, 페이지 구 페이지를 펴보시면요. 맨 윗부분에 위에 단락은 안 읽을게요. 뭐냐면 거기에 왜 나라고 하는 일 인칭이 나온다는 것과 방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방은 전반적으로 부정적인 거, 뭐 폐쇄적이야, 단절됐어, 뭐 무기력한 삶을 보여줘, 뭐 이런 얘기가 쭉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아래에서부터 여섯 번째 줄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거기 가로친 부분 따라오면서 필기하시면 돼요. 아랫방은 그래도 해가 든다. 아까 얘기했잖아. 아침결에 책보만한 해가 들었다가요. 오후에 소고, 손수건만 해지면 나가버려요. 어찌됐건 뭐 해가 들잖아. 근데 해가 영영 들지 않는 윗방은, 즉 내 방인 것은 말할 것도 없다. 당연히 내 방이야. 나쁜 게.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 거기 우선 출발합니다. 아랫방하고 윗방으로 나누어서 지금 윗방이 먼저 나왔으니까 윗방을 먼저, 아니 아랫방이 먼저 나왔으니까 아랫방 먼저 쓸게요. 아랫방이 아내의 방이고요. 자, 나 아까 나 여기 지웠네. 얘들아, 아랫방이 아내 방이고요. 아랫방이 아내 방이고요. 나 왠지 바꾼 것 같은. 나 이거 원본에도 바꾼 것 같다. 얘들아, 항상 우린 지문 보고 나 필기하면서. 야, 다시 다시 얘기할게. 항상 필기하면서 아, 제가 실수한 거는 이거 보고 쓰면서 이걸 바꿔버렸어. 그러니까 항상 지문 보고 뭐 이런 거 외우는 게 아니잖아. 얘들아, 소설에서 날개에서 윗방은 아래방에 이렇게 외우는 거 아니니까. 근데 어머, 지금 보니까 바꿨었어요. 제가 지금 보니까 아랫방이 아내 방이고 해 드는 곳이 해 드는 곳이 그러니까 지문에서 여기가 아내 방, 여기가 나의 방이에요. 아까 여기 왜 필기한 거 그것도 내가 바꿨네. 이렇게 화살표로 바꿔놓으세요. 아랫방, 윗방. 뭐 그거 외우는 거 아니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중요하진 않지만 어쨌든 그래도 바꿔놓으세요. 여러분들은 지문 보고 항상 파악하는 거니까. 요거 방. 그래서 여긴 아내의 방, 여긴 나의 방. 여기서는 사회와의 단절을 상징한다면 여기서는 나의 유의의 공간의 이미지를 상징한다라는 거 우선 간단하게만 써두시고요. 계속 가겠습니다. 이렇게 볕 드는 방이 아내 방이고요. 여기가 볕이 든다 그랬거든. 그리고 볕 안 드는 방이 내 방이고요. 여기가 내 방인 거예요. 그렇게 당연히 아내와 나 둘 중에 누가 정했는지는 기억 못하지만 그러나 나는 불평이 없어요. 너무나 당연해. 왜? 나쁜 게 내 거야. 왜냐면 나는 돈도 못 벌잖아요. 어, 당연해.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신은 당연히 이렇게 나누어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아내가 더 우월한 존재라는 거죠. 계속 갈게요. 그래서 아내가 외출만 하면 나는 얼른 아랫방으로 와서 보셨습니까? 아내가 외출을 해야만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아랫방이에요.
정상적이지 않죠. 부부관계가 비정상적이잖아. 그러니까 거기다가 비정상적인, 아니면 비정상적 쓰기, 쓰기 싫어요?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어요. 단절된 그러한 부부관계를 보여주죠. 아무런 무슨 뭐 부부끼리 뭐, 뭐 맨날 같이 만나서 밥도 같이 먹고 뭐 그래야지. 뭐 어찌됐건. 그래서 동쪽으로 난 들창을 열어놓고 나는 거기에 앉아서 뭔가 뭐 요거 요거 뭐라 그래, 돋보기를 조그만 걸 꺼내가지고 논다, 장난한다, 뭐 이러고 있어요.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그러니까 할 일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심지어는 십 페이지 위에서부터 네 줄 내려오면 이 장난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이 작가, 이 서술자의 나는요, 할 일이라곤 방에서 할 수 있는 건 장난밖에 없는 거야. 왜? 경제적인 능력 없잖아요. 비생산적인 일만 하는 나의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게 장난이죠. 그런데 더 심각하고 이 장난이요, 심지어는 싫증도 나요. 아니, 장난 자체도 비생산적이고요. 경제활동도 아니고 매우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심지어는 뒤에 읽어볼게요. 이 장난이 싫증이 나기까지 합니다. 그렇다는 건 매우 무기력함을 더 더 더 더 가서 또 이제 권태로워지기까지 시작을 하는 거죠. 이비에스에서 뭐라고 표현인지 한번 읽어봐. 항상 이비에스 표현은 읽으면서 고개를 끄덕이면 됩니다. 싫증을 내면서 이어가는 행위라는 점에서 이 장난이라고 하는 건 자신의 권태로운 상황을 의식하게 되는 계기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매우 무기력하고 권태로워요. 그래서 싫증이 나면 또 아내 손잡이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하고 놀아요. 이렇게 장난만 하고 생산적이지 않은 일만 하는 거야. 그렇지만 그거 아랫줄에도 보이십니까? 이 장난도 곧 또, 또 싫증이 나죠. 무기력 넘어 권태예요. 그래서 쭉 나오는 거, 그 다음엔 또 이제 화장품 가지고 놀고요, 뭐 이러고 있는데 그건 안 할게요. 그러니까 방에서의 활동은 기껏해야 이런 거라는 거야. 단절된 채 오로지 그냥 나의 그냥 분열된 의식 속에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이런 장난만 하다가 그것도 싫증, 그것조차 싫증 나면 그러면 어떻게 사니 사람이. 그런 거야. 노는 것도 싫증 나서 이제는 사람이 얘는 더 이상 살 수가 없어. 그러던 와중에 아내가 약을 먹인 것을 알게 되고, 자, 이제 중약 보이십니까? 중약 아래쪽이 이제 끝부분에 거의 해당하는 이 부분에 해당하는 중요 부분이라서 이제 끝 거기 중약 뒤를 여러분들 잘 쫓아옵니다. 나는 어디로 어디를 어디로 어디로 드립다 쏟아졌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나 대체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고 어디를 다녔는지 어디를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어디를 갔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보통 방향성을 상실했다, 방향성의 상실이다라는 표현을 문학에서 많이 쓰는 거 알고 계시죠? 이게 실제의 상실일 수도 있고 얘가 어디로 가는지 다녔는지 모르겠어 라고 했으니까. 하지만 넓은 상징적인 의미로 보자면 삶의 방향성을 상실한 거지요.
사회와 단절된 채 살았으니까 내가 무엇을 위해서, 왜, 어떻게 뭘 하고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는 그런 삶의 방향성 상실. 다만 몇 시간 후에 내가 미스코시 옥상에 있는 것을 깨달았을 때는 거의 대낮이 됐을 때예요. 자, 미스코시 옥상에 대해서 이비에스가 한 표현 한번 읽어볼까요? 문득 현실에서 유폐된 채 억압된 삶을 영위하던 자신의 존재와 삶에 대해서 성찰하게 되는 공간이죠. 그동안 억압해서 살았지만 아내에게 억압되고 방 안에 갇혀있고 유폐, 폐쇄된 채 살았지만 어쨌든 여기는 그래서 벗어나와서 성찰을 하게 되는 공간이다. 선생님, 여기가 성찰하게 되는 공간인지 어떻게 알아요? 모든 판단은, 다시 얘들아 다시 중요한 거 합니다. 모든 판단은 지문 속에서 찾으시는 거예요. 성찰하게 되는 공간인 거, 자, 뒤에를 봅니다. 나는 거기 아무데나 주저앉아서요, 내가 자라온 스물여섯 해를 회고했지요. 스물여섯 해를 회고했어요. 이게 성찰이잖아. 아, 그러니까 여기 성찰 공간 맞네요. 이렇게 보는 거. 몽롱한 기억 속에서는요, 이렇다 할 제목이 아무것도 불거져 나오지 않아. 내 삶에 있어서 제목이 없다는 건 내가 삶을 살면서 무언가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살았어 라는 제목 자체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자신의 정체성을 상실하고 혹은 주체성을 상실한 채 그렇게 사는 삶을 의미하는 거죠. 뭐 제목 자체도 없어. 뭘 어떻게 무엇으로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는 나 자신에게 물어봤어요. 너는 인생에 무슨 욕심이 있느냐고. 그러나 있다고도 없다고도 난 대답은 하기가 싫어요. <laughs> 아니 뭐 대답조차 하기 싫어. 어, 무기력하죠. 나는 거의 나 자신의 존재를 의식하기조차 힘들어요. 그러니까 의식조차 없는 상실된, 방향성이 상실된 그러한 삶이죠. 그러다가 허리를 굽혀서 나는 그저 금붕어를 또 들여다보고 있네요. 그러니까 뜬금없는 금붕어. 그러니까 이랬다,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갑자기 성찰을 하다가 또 금붕어를 보다가, 자, 금붕어가, 자, 제가 아까 내신에서 굉장히 중요할 거야. 중요한 게 꼭 중요해서가 아니에요. 잘 봐. 자, 금붕어를 잘 보세요. 긍정적인 소재로 보는 자습서나 선생님들이 계시고, 반대로 얘를 부정적으로 보는 자습서나 선생님들도 계세요. 자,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자, 이 순간 이거 들어야 된다. 혹시 알아? 이번 내신의 날개일지? 그럼 들어야 돼요. 내신은 학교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이렇게 뭐 의견이 분분할 때, 내가 매번 국어 그런 거 많아. 분분할 때는 학교 선생님이 이번 내신할 때 이거를 긍정으로 보냐 부정으로 보냐 해서 따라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두 번째, 수능에서 만약 그렇게 논란이 있는 것이 수능에 내고 싶어요? 그럼 보기 조건을 줄 것이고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된다는 뜻이야. 됐죠?
단 이비에스에서는 항상 우리는, 저는 가르칠 때 이비에스를 초점으로 가르칩니다. 이비에스에서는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laughs> 두렵겠죠? 어, 언급을 하지 않았으니까 저는 그냥 가장 표준적인 설명을 할게요. 우선 긍정적으로 봅니다. 표준적인 설명을 할게요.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뭐냐면 금붕어를 자신과, 그러니까 여기서 나와 대조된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왠지 보여드려요. 자, 밑에 봅니다. 자신을 대조된 화자, 그 대조된 것, 나 여기, 여기 나 지워도 되니? 대조된 것으로 보고, 대조된 것으로 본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매개체로서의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왜 대조됐다고 생각을 하냐면 그 밑에 금붕어는요, 참 잘들도 생겼어요. 뭔가 긍정적인 표현? 그리고 작은 놈은 작은 놈대로, 큰 놈은 큰 놈대로 다 싱싱하니 보기 좋았어요. 뭔가 싱싱해. 활기차잖아. 나는 그러지 못한데 나 되게 무기력하잖아. 권태롭잖아. 근데 얘는 막 싱싱하잖아요. 심지어는 그래서 내리치는 오후 햇살에 금붕어들은 그릇 바탕에 그림자를 내려뜨렸는데요. 밑에 보이십니까? 지느러미가 하늘하늘 손수건을 흔드는 흉내를 냈죠. 뭔가 움직이잖아, 활기차게. 그러니까 뭔가 와, 활기차다. 뭔가 움직임이 있고 생동감이 느껴지고 나는 그렇지 못한데 나와 대조된 것을 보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게 되는, 그렇게 볼 때는 긍정적 소재. 잊지 마. 자, 부정적으로 보는 케이스가 있어요. 자, 부정적으로 보는 케이스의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래서 내신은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 거 잘 들으세요. 자, 부정적으로 봅니다. 그 아랫줄을 보니까 나는 또 회탁의 거리를 내다봤어요. 금붕어를 보다가 갑자기 회탁의 거리를 내려다보다가, 회탁의 거리는요, 뭐 회색의 탁한 거리. 천구백삼십 년대만 해도 더군다나 여기 백화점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도심의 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뭔가 부정적인 탁한 그런 거리를 내려다봤는데 거기서는 보이십니까? 여길 잘 보셔야지요. 피곤한 생활이요. 똑! 아주 똑같이 이런 뜻이야. 똑 금붕어 지느러미처럼 흐느흐느흐 허비적거렸어요. 이럴 땐 부정적인 거잖아. 금붕어 지느러미 아까는 왜 활기차게 움직이는 거라고 표현을 한다면 보기 입장 차이인 거야. 여기서는요, 피곤한 생활이 금붕어의 이렇게 흐느흐, 아, 피곤해, 아, 피곤해, 아, 힘없어, 힘없어. <laughs> 이렇게 그렇게 움직였어요 라고 할 때는 부정적으로 보여지거든. 그러다 보니 자수마다 이 표현이 달라요. 긍정으로 보는 케이스, 부정으로 보는 케이스도 있다라고 하는 거, 요거 요거 이렇게 논쟁거리가 있을 때 있다라고 나 매번 얘기해. 그런 것들은 설명해 주지. 이게 중요한 거야. 이런 걸 말해주는 게 중요한 거야, 얘들아. 그래야 너희가 선택을 하지. 내신은 선생님 말씀대로. 수능에선 보기 줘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걸 그거 보지만 어쨌든 얘를 부정적, 쉽게 말하면 나와 동일시한다라는 케이스가 있어요. 무기력한 나의 모습과 동일시. 그래도 또한 성찰의 매개체는 맞지요.
똑같건 다르건 보면서 깨달음을 받는 거거든. 그게 성찰을 하게 만들어주는 거라서. 얘는 다름이 없다는 거, 그렇지만 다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자, 회탁의 거리는 아주 분명히 부정적인 의미로 쓰였습니다만 어떤 의미로 쓰인 거냐면 어떤 탁한 도심의 거리. 그러니 굳이 설명을 하자면 이거는 도시의 공간, 거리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분열되어 있는, 분열된, 그래서 무기력한, 부정적인 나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왜 이렇게 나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느냐고요? 그 다음 다음 문장을 보면 됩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눈에 보이지 않는 끈적끈적한 줄에 엉켜서 헤어나지들을 못해요. 나는 피로와 공복 때문에 무너져 들어가는 몸뚱이를 끌고 내, 내가, 내가. 그러니까 내 모습 같은 거죠. 이미 피곤한 모습들처럼 보이고요. 끈적거리고요. 헤어나지들 못하는 모습이 마치 무기력한 내 모습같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 회탁의 거리 속에 섞여 들어가지 않을 수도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거기 안 들어갈 수가 없어. 나는 가야만 돼. 그러니까 나는 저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여전히 이렇게 무기력하고 부정적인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문득 그 맨 아랫줄 이 발길이 지금 어디로 향하여 가는 것인가. 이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방향성의 상실. 여기까지가 그래서 왔다 갔다는 하지만 아, 나는 이제 이 무기력하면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아. 까지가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나다가 갑자기 사이렌 소리가 뚜 들리면서 어, 퍼뜩 깨닫지요. 각성을 하죠. 아, 날개야 돋아라. 날개가 돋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제는 날아보 한번 보자 라고 다시 한번 한번 희망을 불태우는 그런 장면이 이 지문에선 빠졌습니다만 어쨌든 여기까지는 이래요. 문맥을 보고 항상 앞뒤 문장을 보고 여기서 의미하는 바를 찾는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왜? 여러분들이 안 본 지문, 낯선 소설들이 수능에 나올 거라서 수능에서 묻고자 하는 건 너희들이 낯선 소설을 얼마나 잘 외우고 있느냐가 아니야. 앞뒤를 보면서 얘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잘 선지를 보고 맞는지 틀리는지를 찾을 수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비에스 작품이라 제가 설명을 하나하나 하고 필기까지 하고 있지만 그거 보는 연습까지도 하면서 체크하시란 소리입니다. 되셨죠? 자, 저는 여기까지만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 원본 어, 나눠드리는 완성된 제가 필기해 놓은 거 본을 보시면서 맞춰 필기, 아, 미처 필기 못한 부분이라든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는데 시간 안 걸려. 지금 수업 들었잖아. 이걸 복습하듯이 한번 쭉 읽고 정리하는데 십 분밖에 안 걸려요. 한 작품당. 쭉 정리 한번 해놓으시면 완전히 내 거. 십 분 투자로 내 걸 만들 것인가? 십 분을 투자하지 않아서 배웠어도 잊어버릴 것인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백육십여 작품이나 되는 이비에스 작품을 기억하려면 한 작품당 십 분, 지금 바로 집에 가서 복습으로 꼭 완성하세요. 자, 힘들었을 텐데 오늘 중요한 소설이라서 좀 길었습니다. 힘들었을 텐데 따라와줘서 고맙고 다음 작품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